귀걸이 켈로이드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 귀걸이 켈로이드 수술로 방문해주신 환자분의 사연입니다. 그분은 켈로이드라는 것을 모르고 은 귀걸이를 했다가 발병했다고 하시는데요. 귀에 알이 잡히고 진물 나고 그러다가 점점 커지더니 알이 어마어마하게 잡혔다고 하십니다. 자연히 낫겠지 하고 방치했었는데 너무 가려웠다고 하시는데요. 근처 병원에 가보니 주사치료도 있고 수술 방법도 있다고 들었다고 하십니다. 켈로이드가 흉해서 빨리 없애고 싶다고 하셨답니다. 귀걸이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빨갛게 부어오르고 아픈데요. 무엇보다 염증이 생기면 방치하기보다는 빠르게 병원에서 진료받는 게 좋습니다. 자연히 낫겠지 하고 두면은 감염으로 이어지게 되고 또는 그 염증이 귀 켈로이드가 되어서 커질 수 있습니다. 귀 켈로이드가 뭔지 궁금하실 텐데요. 귀 켈로이드는 피어싱 뚫은 자리에 혹이 생기는 증상입니다. 그 혹이 점점 커져서 구슬만한 크기가 되기도 하고 귀를 덮어버릴 정도로 커져서 흉하게 변하기도 합니다. 통증을 동반하기도 하는데요. 귀걸이 염증이 생겨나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진찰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켈로이드인데 방치하게 되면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만약에 위와 같은 증상이 있다면 켈로이드일 수 있습니다. 귓볼을 만져서 알갱이가 만져진다거나 빨간 혹이 점점 커지고 통증을 동반한다면, 피어싱했던 자리에 혹이 생겼다면 귀 켈로이드가 맞습니다. 귀 켈로이드 원인은 두 가지 이유로 생겨나게 되는데요. 본래부터 켈로이드 체질일 경우에 귀를 뚫게 되어 발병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위생적인 환경에서 귀를 뚫어서 생겨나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귀를 뚫을 때는 공인된 곳에서 귀를 뚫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켈로이드로 인해서 수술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들으시면 환자분들은 두려워하시면서 켈로이드 수술보다는 주사요법을 선호하십니다. 그런데 주사요법으로 근본적인 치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켈로이드 초기라면 주사요법으로 충분하지만 어느 정도 진행된 켈로이드는 수술적인 요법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GDS 성형외과 김창훈 원장님께서는 20년간 성형외과 전문의로 진료를 보고 계십니다. 오랜 기간 다양한 케이스의 켈로이드 환자를 치료하고 계시는데요. GDS 성형외과의 켈로이드 치료는 수술요법과 주사요법을 병행해서 사용합니다. 무엇보다 귀걸이 켈로이드 수술은 재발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요. 핵을 제거하는 수술 후에 주사요법을 통해서 재발을 방지하면 켈로이드를 완치할 수 있습니다. GDS 성형외과의 켈로이드 수술은 국소 마취로 수술합니다. 부분 마취 후에 귀 켈로이드 핵을 절제하여 떼어내게 되고요. 이때 귀 모양이 켈로이드로 인해서 변형되었다면 정상 귀 모양으로 교정을 함께 진행합니다. 수술 시간은 켈로이드 크기에 따라 다른데요. 40분에서 1시간 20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부분 마취 주사를 맞을 때만 통증이 있습니다. 수술 중에는 마취가 되기 때문에 아프지 않습니다. 수술 후 일주일 후에 실밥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그 기간 동안은 물이 닿지 않게 환부를 관리해 주셔야 되고요. 귀 부분만 밴드를 봉해드리기 때문에 일상생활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귀걸이 켈로이드 수술 후에는 주사요법을 3주 간격으로 2, 3회 시행합니다.
주사요법은 켈로이드 수술 후에 켈로이드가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인데요. 무엇보다 켈로이드 치료는 재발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주사 치료를 3주 간격으로 시행하는 이유는 약물이 충분히 작용하기 전에 주사 약물이 또 주입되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GDS 성형외과는 강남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철 2호선으로 강남역에 내리셔서 10번 출구로 나오시면 되고요. 도보 2분 정도 걸으시면 파고다 어학원, 원진치과, 그리고 화장품 가게가 보이실 거예요. 그 사이길로 들어서서 두 번째 입구로 오시면은 건물의 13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내원 전에 전화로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 저희 예약해 주셔야 진료도 빠르고 저희도 편합니다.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